복새통!
복새통!
자.
아,
제가 딱 두 가지 질문을 할 건데요.
예.
잘 답변해 주세요. 자, 동생 다은이가 있죠?
예.
요즘 동생과 사이가 어떤지.
아유, 뭐, 아유, 엄청 친합니다.
아, <laughs> 확실하시죠?
아, 예.
그럼 친한 동생이 언제 제일 예뻐 보이는지.
아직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단 한 번도?
아.
예.
아, 어렸을 때도?
예.
와.
자, 규성아, 그러면 지금 이제 오십 일 남았잖아.
예.
그지? 지금 이제, 그 이제 어떻게 이제 남은 기간 준비하고 있어?
저 수능 안 봐요.
와.
수능 안 봐?
아,
왜?
네. 저 특성화고라서 안 봐요.
아, 맞아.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수시?
저 수시 넣었어요, 그래서. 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일 차, 어, 또 일 차, 일 차 뭐 이렇게 있잖아.
예.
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 상황은?
이제, 이제 다음 달에 결과 나와요.
다음 달이야?
네.
야, 그러면은 이제 수능은 이제 안 보고 이제 수시 백 퍼센트?
네. 예, 수시만 다 넣었어요.
수시만 다 놓고 어떻게 좀 이게 사실 이게 좀 그렇잖아. 이제 상향, 뭐 하향, 뭐 그렇게 해서 하잖아 보통.
네.
어, 이번엔 어떻게 다 상향만 넣었어? 아니면은?
상향도 넣고 적정도 넣었어요.
아, 그렇구나. 인터뷰 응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우리 또 복새통에서, 고등부 복새통에서 준비한 우리 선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
음, 규성아 고맙고 남은 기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자, 다섯 번째로 만나볼 게스트는 이용범입니다. 맞나요? 네.
저는 다섯 번째 게스트입니다. 다섯 번째 게스트 우리 용범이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 좀 찾으세요. 마이크 좀 부탁드, 마이크
뭐 어떻게 어떻게
네, 마이크 네, 사주시고요.
찾으세요.
네, 들고 있어도 돼요.
들고 있으면 돼요?
네, 제가 치우니까 우리 차로 가시죠, 우리.
예, 예. 예, 예, 예.
<laughs> 자, 자, 우리 또 게스트 우리 또
아, 예, 예.
차, 에, 차 타시고요. 어, 이제 이 용범이는 이제 남은 이제 오십 일 어떻게 이제 준비할 건지. 음.
어, 일단 학교를 이제 곧 있으면 안 나가니까.
곧 있으면 안 나가?
근데 그 온라인 클래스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학교로 학원으로 출근을
음, 음흠. 학원으로 출근을 언제부터?
십일월 달부터.
십사부터. 오케이. 그럼 이제 그렇게 준비하고 또 그리고
그리고 그냥 교회 빠짐없이 나가고.
음, 역시 교회 빠짐없이 나오고, 그지? 그게 가장 중요하지. 어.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겠다.
네.
음, 그리고 용범이는 이제 기도 제목, 어, 가장 지금 이제 우선순위 두고 있는 기도 제목이 뭐야?
어, 솔직히 지금 이제 피씨방을 갈 수 있는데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기에.
<laughs> 그치?
네.
어, 이제 게임 이제 한두 판 하면은 이제, 어, 계속 하고 싶은 게 이제 사람이 또 마음이니까 또 그런 유혹들 잘 이제 물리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아마 이제 굉장히 이제 뭐랄까 압박감도 이제 들 거야 이제. 어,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도 이제 점수가 안 올 수도 있고 또 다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다 이제 다 왔어. 이제 솔직히 다 왔거든. 음, 다 왔으니까 이제 한 고비만 잘 넘기고, 어, 그렇지. 너무 진지했죠? 어쨌든 저도 진지, <laughs> 다시 여기서 막 <laughs> 마무리하고자.
졸려요.
어쨌든 이제 정말 우리 이제 복새통에서 준비한 우리 이제 선물이에요.
어, 네.
이거 이제 받고.
네.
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하라고요?
아, 마이크 좀 찾으세요.
네, 마이크 찾으시고요. 민서야, 지금 이제 오십 일 남았잖아. 이제 수능 오십 일 남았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돼가고 있어 이제?
네네. 아, 수능이요?
어,
네, 전 수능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네, 신청 안 했어요.
신청하지 않았어? 어, 안 하고 그럼 어떻게?
어, 저는 원래 대학 갈 생각이 없었어요.
음,
네, 대학 갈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배운 그거 항공정비로 그냥 계속 더 배워서 그냥
어, 없었고, 음, 어, 계속 갖고, 아, 항공경비로, 음,
부사관으로 가려 했는데
음,
그래도 대학은 가야 될 것 같아서 수시로 이제 대학교 지원했습니다.
음, 지원했고, 음, 그렇구만.
예.
요즘 힘든 건 없어?
힘든 거요?
음,
그러니까 저는 운동했잖아요. 일 학년 때 해서 그러니까 잠깐 했- 잠깐 동안 했었는데 진짜 그냥 고삼 때는 그냥 아, 그냥 고삼 때 돼도 대학 저- 절대 뭐 가고 싶은 마음 없을 것 같다 그냥 그랬는데 진짜 딱 고삼 되니까 이제 뭔가 좀 진짜 좀 어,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
어, 그치, 어, 음, 음, 다르고,
예, 진짜 진짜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어, 어,
아무 생각 없었는데 진짜 딱 가니까 애들이 다 막 공부하고 있고 막 대학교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 뭔가 좀, 좀 뭔가 도태된 느낌?
어, 그치. 마음도 흔들리고, <laughs> 음,
낙오자된 느낌? 그런 느낌 딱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대학을 안 가는 게 잘못된 건 아닌데 근데 뭔가 이제 다 같이 그렇게 가는 거니 가니까 나만 뭔가 잘못된 느낌?
아니지, 그치, 어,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하지마. 그런 게 좀 힘들었구나.
예, 그래서 뭔가 이제 좀 아씨 나도 공부 좀 할 걸 그냥 그런 후회 절대 안 할 줄 알았거든요.
어,
그래서 후회가 후회를 하게 되네요.
지금 좀, 음, 그런 마음은 혹시나 있다고 하면 빨리 털어버리고, 음, 그럼 또 이제 또 그걸, 그럼 그걸 또 통해서 또, 또 이제 민서가 또 깨달음이 있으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또 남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을 또 경험해가지고 또 좋은 또 약이 또 될 수 있으니까.
예, 아 근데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예, 뭐, 뭐, 뭐 될 대로 되겠죠 뭐. 예.
음. 민서야, 우리 바쁜 시간인데 너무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자, 그리고 이제 복새통에서 우리 준비한 또 선물이니까 이거 받고 힘냈으면은 좋겠습니다.
예. 야, 어, 감사합니다. 야,
그리고 우리 또 예진이가 민서한테 또 힘내라고 또 할 말 있다고
예.
아!
하네요.
어, 저한테만요?
아, 그럼요.
어휴.
아, 지금 해야 되는 거죠?
나 지금 해야지.
아, 길게 한마디 할 거예요? 짧게 한마디요?
짧게 한마디.
아. <laughs> 아, 할게요. 어, 민서 오빠. <laughs> 어, 민서, 민서 오빠, 어, 면접 잘 보고 앞으로도 이렇게 잘 지내자.
<laughs> 자, 이게, 이게 미션, 이게, 이, 여러분 이게 미션이었어요.
네, 이게 미션이었습니다.
이게 민서 오빠 하기, 미션 오빠 하기, <laughs> 민서 오빠.
네, 죄송합니다. 민서, 민서 기가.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추워서 그래, 추워서.
<laughs> 어, 지워서 그래.
추워서 그래, 추워서. 예.
어쨌든 민서야, 어쨌든 목사님 기도할 테니까 어, 내일 면접 잘 보고 이제 결과 나오면은 알려주기.
네. 예. 어, 네.
응, 오케이. 자, 이, 이것으로 이제 네, 우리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요. 원래는 저희가 목장 리더 어, 열 명을 다 이제 만나려고 했어요. 근데 좀 시간이 조금 이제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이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여기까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함께한 우리 또 불량요정 <laughs> 우리 <laughs> 예진이었는데, 예진 한번 소감 한번 짧게 우리 하도록 한번 할게요.
어, 길고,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다, 짧은 시간을 함께 보냈는데, 이렇게 먼, 좀, 먼저 사회에 나가는 선배님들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시원섭섭하고, 때론 안, 코로나 때문에 안쓰럽기도 한데, 이렇게 잘 버텨주는 모습 보니까 행복하고요. 어, 항상 하나님 안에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채널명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복새통!
안녕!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응원 메시지 좋죠. 어, 우리 고삼 친구들 어, 지금 진짜 너무 힘든 시기일 것 같은데 여러분 어, 잘 이겨내시길 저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그 앞으로의 길을 하나님께서 진짜 책임져 주실 줄을 어, 우리 강도사님, 목사님, 우리 하나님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믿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어, 잘 준비해서 페이스 잘 유지해서 어, 원하는 성적 다 이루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친구야, 넌 세계적인 리더야.
<laughs> 세계적인 리더야!
<laughs>
감사해요. 사실 이제 다음 복새통 컨텐츠는 사실 그거거든. 목사님이 이제 가능한 것 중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겨울바다 입수 이런 거잖아.
네. 네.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다 이제 받은, 받은 다음에 룰렛 돌릴 거야.
룰렛.
어, 돌려갖고 이제 걸리는 거지. 겨울바다, 어, 뭐 겨울바다 지금 들어갈 수 있는데 왜요? 지금.